이번 주제가 우리 아이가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못 들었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죠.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안에 들게 하든지 그래도 못 들면 대책을 강구해야 되겠다는 거죠. 이 십 퍼센트라는 게 뭔지에 대한 판단부터 해야 되는데 우리 엄마들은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우리 아이를 믿는다고 얘기하고 많은 엄마들이 아이한테 많은 것들을 물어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현재 초등학교 오 학년, 사 학년, 심지어는 이 학년이에요. 걔한테 너 뭐 되고 싶니? 라고 물어봅니다. 인생을 많이 살아본 사람도 어떤 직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 몰라요. 제가 대기업 기획실을 들어갔는데 종합기획실이라고 해서 그룹 전체를 총괄하는 부서였어요.
음.
제가 만약에 다시 직장을 갖는다면 저는 영업부로 갑니다. 기획실을 갔더니 다루는 단위가 오백억, 천억, 조 단위를 다뤄요. 그런 단위의 기획을 해봤지만 제가 인생 살면서 필요한 거는 오천만 원, 일억을 융자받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건 배울 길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갈 때도 잘 몰랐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군가가 저한테 대기업을 가더라도 영업적으로 하는 게 좋을 거야 라고 했다 그러면 전 바뀌었을 겁니다. 저는 어머니가 하셔야 될 일은 이 아이가 뭘 하면 잘할 수 있는지를 찾아줘야 된다는 거죠. 달리, 다리가 짧고 달리기가 느린 아이한테 넌 축구 선수가 될 수 있어. 굉장히 공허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뭘 잘하는지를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십 퍼센트 안에 들기 위해서 자기가 잘하는 거를 하고 싶은 거로 바꾸고 그러면 에너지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공부가 왜 힘든 줄 아세요? 하고 싶은 거를 안 하고 공부를 해서 힘든 거예요. 게임을 안 하고 공부를 하고 놀지 않고 공부를 하고 친구하고 떠들지 않고 공부를 해서 힘들어요. 공부는 많이 해서 힘든 게 아닙니다. 공부는 언제가 제일 힘든 줄 아세요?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데 요때가 힘들어요. 설거지하고 똑같아요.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데. 심지어는 커튼을 빠는 거하고 비슷해요. 빨긴 팔아야 되는데, 삼 년째 빨긴 빨아야 되는데. 자, 그런데 해도 해도 안 되는 애들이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그럼 방법을 찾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몰랐었는데 애들을 가르쳐 보니까 아는 거예요. 수학이 안 되는 거예요. 영어나 국어나 사회 과목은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돼요. 수학은 설명을 해도 눈만 깜빡깜빡거리는 거예요. 왜? 앞에 부분부터 이해 안 되면 뒤에가 안 되거든요. 수학이 너무 힘들면 반드시 수학을 극복하려고만 하지 말고요. 피해 가려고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는 거죠. 다행히 은미채는 대학을 갈 때 수학을 거의 보지 않아요. 근데 이십일 세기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상은 수학을 잘하는 사람보다도 오히려 운동이나 음악이나 미술을 잘하는 사람들이 더 기회가 많아요. 인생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성공하지만 공부를 못하는 사람, 운동을 잘하는 사람 각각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걸 찾아준다면 우리 아이한테 가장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